이 차량은 아이오닉5 프레스티지 모델 사륜구동이고요. 다른 차와 좀 다른 점은 원래 20인치 휠이 출고가 되는데 개인적인 원하는 게 있어서 원하는 것은 승차감하고 연비, 그 다음에 가벼운 핸들링이었거든요. 그래서 19인치로 교체된 차량인데 어제 밤에 완속 충전기로 100% 완충을 하고 오늘 날씨가 뭐 대략 영하 9도에서 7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외곽순환 고속도로 이런 길들을 주행을 많이 했고요. 아침에 충전하고 나서 지금 150km 정도 타고 있고 남은 잔여 주행거리는 166km입니다.
약 500m 앞 상도 일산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네, 오늘 성인 4명이서 타고 이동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실내 온도는 여기 보시면 22도 오토, 네, 핸들 열선, 그 다음에 엉따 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참고해야 될 부분은 아이오닉5 듀얼모터 사륜구동이 겨울철 연비가 얼마나 정도 나오느냐 라고 이제 이런 것을 보면 되는데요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저는 대부분 이제 뭐 시내 길을 좀 주행하긴 했지만 80에서 100 사이의 길을 오늘 좀 대부분 주행했거든요.
약 500m 앞 분당, 의왕 방면 방향입니다.
근데 그런 걸 감안한 연비를 보면은 지금 현상하고는 320km 정도 간다고 나오거든요.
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.
네, 연비는 4.4, 누적 연비 151km 동안. 네, 주행 시간은 5시간 정도 걸렸고요.
약 2km 앞
자, 이상 영하 7도에서 9도 사이에 아이오닉 듀얼모터 연비를 한번 알려드렸습니다. 네, 운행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륜 싱글모터의 경우에는 아마 좀 주행거리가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요. 네, 아마도 다른 분들이 이런 영상을 올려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세요.